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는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에테나코인입니다. 자, 이 에테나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를 보셔도 아시다시피 업비트에 상장하고 나서부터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리면서 지금 저점 대비 고점까지 백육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만 지금 위치가 고점에서 약간의 눌림목 자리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에테나코인 미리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아무런 정보 없이 접근했다간 굉장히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정프로가 이 에테나코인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대응 방법이나 이슈들 확실하게 정리해드릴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특히 제가 최근 영상에서 강, 항상 강조드리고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고래들 그리고 세력들에 의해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여러분들이 고래들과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지 못하면 수익 보기가 어려운 구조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 이 고래들 정프로가 입수한, 정말 힘들게 입수한 세력들의 정보까지 같이 오픈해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만 시청하신다면 여러분들 에테나코인으로 손해보시는 상황 발생하지 않으실 거다. 자, 일단 차트부터 간단하게 보자면 업비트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은 많지 않아요. 다만 상장 이후에 약간 눌렸다가 쌍바닥 딱 찍고 나서, 자, 쌍바닥 그리고 나서부터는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리고 있어요. 자, 중간중간 눌림목 자리나 지금도 고점 찍고 눌리고 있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지만 점차점차 저점을 높이면서 지금 현재에서도 저점을 높이는 위치에서 반등 자리 만들어주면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기 위한 움직임, 지속적으로 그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위치가 일단 상승이 끝난 자리는 아니다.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홀더분들이 지금 위치에서 매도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에테나코인 어떤 거를 중요하게 봐야 되는가? 자, 이 에테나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금 상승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유통량이 감소하고 고래들의 매집. 자, 고래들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유통량이 감소할 수밖에 없겠죠. 전반, 자연적으로 카, 코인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에테나코인의 보유주소 수가 십이 퍼센트 증가했고 오억 육천만 달러, 거의 오억 칠천만 달러 상당의, 어, 신규 지갑으로, 에테나코인이 신규 지갑으로 대규모 이체되는, 자, 지갑으로 이체가 됐다라는 거는 매도할 생각이 없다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매집 물량을 쓸어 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우상향하는 차트가 그려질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게 이 고래들이 매집을 한다라는 거는 어, 백 년 만년, 그러니까 평생 매집만 하진 않아요. 매집하는 이유는 뭐냐? 결론적으로 고래들도 차익 실현을 해야죠. 즉 언젠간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이 매도 물량이 나올 때 얼마의 매도를 할 것이며 얼마, 어, 이 매도가 나올 때 어떤 흐름을 보여줄 것인가가 핵심 포인트다라는 거죠. 음, 지금 당장은 상승이 나오겠지만 순식간에 하락 전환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짚어드렸었던 뭐 지속적으로 에테나코인에서 계속 잡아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 나오는 상승 흐름이 어, 정상적인 상승 흐름이 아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상승 구간에서 거래량을 봤을 때 뭐 중간중간 거래량이 튄다, 튀는 구간이 좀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지 않으면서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증가하거나 혹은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꾸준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데 이런 움직임이 정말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 제가 이전에 이런 비슷한 경고를 드렸던 코인이 하나 있어요. 바로 뭐냐면 솔레이어 코인이에요. 자, 이 솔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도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업비트에 상장하고 나서 정확히 에테나 코인과 비슷하게 쌍바닥 찍고 우상향하면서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거의 오백 퍼센트 가까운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 흐름을 만들어낸 이후에, 자, 문제는 뭐죠? 순식간에 급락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순식간에 이, 삼 일 만에 고점에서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그리고 그 이후에 쭉 하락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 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연출이 됐어요. 음. 그러니까 얘도 상승 구간에서 보면 전반적으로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는 움직임이 아니다라는 거죠. 중간중간 튀는 움직임들은 있지만, 즉 이게 정상적인 흐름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순식간에 매도 자리에서 급락 나올 때 거래량 터지면서 내려 꽂아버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서 타점 놓치는 순간 수익이 아니라 순식간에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 앞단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게 여러분들이 에테나 코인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안 된다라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안정성, 좀 타점 정확도를 좀 높여드리기 위해서 이 에테나 코인의 해외 거래소 차트를 보면 지금 바닥 구간에서부터 어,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리고 있죠. 지금 채널의 딱 중단부에 걸쳐서 약간 조정 눌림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치가 주요 지진이라, 지지라인이었던 영 점 육칠 달러 이탈하지 않으면서 반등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서-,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움직임이 더 연출될 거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이 에테나 코인 같은 경우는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충분히 하고 우상향하면서 매도 물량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상승 랠리는 최소한 전고점 라인인 일 점 삼삼 달러까지는 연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즉 지금 홀더분들이 일 차 목표가는 일 점 삼삼 달러 부근으로 잡으시면 된다라는 거고, 이 이후에 추가적인 슈팅 나오면서 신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까지도 연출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에테나 코인이 우리가 상승이 나올 때 우리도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님들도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 매도 타점 잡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건데, 자, 방금 보여드렸던 이 솔레이어 코인 왜 폭락이 나왔었냐, 왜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같은 폭락이 나왔었냐, 결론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 때문입니다. 자, lockup이 해제가 되면서 고래들, 세력들이 대량의 매도를 진행을 했고, 그러면서 순식간에 가격 하락이 나왔다. 자, 에테나 코인도 똑같은 흐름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지속적인 고래의 매집이 증가하면서 유통 물량이 감소하고 있다는 건데, 이 고래들도 결론적으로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한 매도를 진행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정프로가 정말 힘들게 입수해온 이 세력들의 비공개 자료 오픈할 텐데, 자, 에테나 코인도 마찬가지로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의 솔레이어 복붙이죠. 지금 솔레이어 코인과 굉장히 똑같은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자, 이런 정보가 없이 지금 접근하시는 분들은 똑같은 상황에 똑같이 개미, 개미들한테 물량 떠넘기는 폭탄 넘기기에서 고점에서 물리고 손해보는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자, 이런 자료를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도 충분히 있겠지만, 지금 이렇게 세력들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 만큼 세력 주포들에 대한 움직임, 동향 파악이라든지 이슈들, 일정들 파악은 필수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코인 투자를 위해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코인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자, 그러면 이 에테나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유통 물량이 사십 퍼센트만 유통이 돼서 시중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것마저도 고래들이 물량을 최근 매집을 하면서 유통 물량이 감소하고 있다라는 거고, 나머지 육십 퍼센트 가까운 물량은 lockup에 걸려 있는 상태예요. 자, 그럼 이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오면 이 얘네들이 무-, 그동안 매집해왔던 물량과 lockup 해제된 물량을 대량 매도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대량 매도 시점에 솔레이어 코인처럼 폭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에테나 코인 지금 관심 갖고 지켜보시는 분들, 혹은 지금 홀딩을 이미 보유를 하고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무조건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이슈예요. 근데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런 자료가 있는지조차, 혹은 이런 자료를 입수할 수 있는 루트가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정말, 어, 확인된 신원이 확인된 극소수의 인원들만 이런 정보들과 자료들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자분들이 이런 자료를 입수하실 수 있다? 이미 그 순간부터 어느 정도 일반인 개인 투자자가 아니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즉 그만큼 여러분들이 정말 코인 투자로 수익을 보고 싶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런 정보, 지금부터 가상화폐 시장은 여러분들이 정보 없이 접근해서는 수익을 보기가 어려워지고 있는 만큼 오직 제 영상 시청하시는 저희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이번 영상 시청하시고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 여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비공개 세력 정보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문자 한번 남겨주시게 되면 이 세력 정보와 실시간 정보 공유방, 자, 이쪽에 보이는 입장 링크도 같이 발송 처리해드릴 건데, 이 정보방에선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거 딱 두 가지, 크게 보면 두 가지 정도예요. 첫 번째, 이렇게 저희가 직접 바-, 매일매일 정리해드리는 가상화폐 시장의 시황, 지금 시장이 어떤 꼬라지로 흘러가고 있는지, 뭘 조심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바로바로 파악하실 수 있도록 시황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이미 들고 있던 코인들이 있을 겁니다. 이미 매수했던 코인들 물려있거나 뭐 손해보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코인들 편하게 질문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 정리하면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세력들 코인들, 세력 코인으로 갈아타서 빠르게 손실 복구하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정프로가 밀착 케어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여러분들이 그냥 유튜브 보고 뉴스 보고 똑같은 방식이 아니라 백 퍼센트 여러분들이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세력 정보를 기반으로 내가 내 투자금, 내 피 같은 투자금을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세력 정보로 투자하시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입장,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번호로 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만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링크 발송 처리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 세력 정보가 뭔데, 뭐가 정말 중요한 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좀 예를 보여드려보자면, 자, 최근에 상장 폐지 소식이 좀 전해지면서 업비트 상폐 업비트에서 공시가 뜨기 전에 미리 그 정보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 유통 물량의 구십팔 퍼센트나 쓸어 담아놨어요. 자, 즉 그러면 현재 유통 물량이 이 퍼센트밖에 되지가 않고 상폐 공시가 뜨면서 상폐빔이 그렇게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이유도 이 퍼센트밖에 유동이 안 되고 있으니까. 음. 근데 그 이후에 상폐빔 쏘고 그게 쭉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오죠. 정프로 정확하게 세력들이 정해놓은 목표가 구간에서 저희 구독자님들 매도하실 수 있도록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 스트라이크 코인도 안정적으로 다들 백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에서 수익만 보고 나오실 수 있도록 타점 잡아드렸다라는 거고, 자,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자면 최근에 퍼지 펭귄이죠. 밈코인 중에 꽤나 강세를 보고 있는, 보이고 있는 코인입니다. 자, 이 퍼지 펭귄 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유통 물량이 증가한다. 자, 삼십 퍼센트 물량이 증가한다라는 정보. 이 초기 투자자들이 락업 해제 일정, 유통 물량이 증가하기 전에 퍼지 펭귄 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일 차 목표가만 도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퍼지 펭귄 코인 같은 경우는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에서 절반 매도해놓고 나머지 이 차 목표가까지 흐름 보면서 매매 대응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듯 여러분들이 지금 세력 정보를 파악하느냐 파악하지 못하느냐로 가상화폐 시장에서 수익을 보는 사람과 못 보는 사람이 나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만큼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내가 어디서 보는지, 어디서 어떻게 입수할지, 그리고 어, 이런 정보 없이 투자를 하고 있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신 이후부터는 바뀌셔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세력들의 급등 코인 정보로 투자를 진행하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정프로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 공유방에서 저랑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궁금한 거 물어보고 세력 급등 코인들 타점 받아보시면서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정프로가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